안녕하십니까, 최일진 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문서 작성 능력 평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두 개의 문단으로서 어, 문단에 대한 편집을 해 보았고요. 그리고 그림도 삽입을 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 이후에 사용해야 될 내용으로 문단 번호 기능을 활용을 하거나 아니면 표 편집을 사용을 하고 그리고 쪽번호 매기기를 활용을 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문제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용해야 될 내용은 항공기에서 도입된 자동차 기술이라는 내용에서부터 안정 시스템까지 글을 입력을 하고요. 먼저 문단 번호 기능을 사용해야 되는 이 영역에서 이 여섯 줄의 문단 번호 기능 사용하는 문단 기능에 대한 제목이 항공기에서 도입된 자동차 기술이 보이고요. 그 앞에 문자표를 활용을 해서 문자 설정을 하나 해 주셔야 되고 특수 문자를 하나 넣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항공기에서 도입된 자동차 기술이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따로 편집을 해서 글꼴과 음영색을 좀 지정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영색은 빨강색으로 지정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글자의 색깔은 흰색으로 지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래쪽에 이 여섯 줄은 문단 번호 기능을 좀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어, 조금 약간 불편한 부분이 있으니까 정확하게 한 번에 익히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표 제목에 대해서 수소차 보급 및 활성화 계획에서 수소차와 활성화에는 강조 표시가 들어가 있죠. 자, 두 번째, 아래 보면 표 편집 기능은 표를 먼저 작성을 하셔야 되겠죠. 표를 만들기 위해서는 컨트롤 엔티를 사용을 해서 지금 몇 줄일까요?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여섯 줄, 일곱 줄, 여덟 줄, 그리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그쵸? 여덟 줄, 다섯 칸의 표를 생성을 하고 안에 내용을 기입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셀과 셀이 합쳐져 있는 부분이잖아요. 처음부터 셀이 합쳐져 있지는 않을 거니까. 그쵸? 그래서 위쪽에다가 성능 향상, 아래쪽에는 빈칸을 두시면 될 거예요. 자, 아래 미래 자동차 산업이라고 하는 문자 보이고요. 그리고 쪽번호 매기가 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각주는 사용을 해 보셨죠?
자, 그럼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작업했던 어, 답안 파일을 여시고요. 마지막 글자에 어, 커서가 이렇게 깜빡이고 있는데요. 엔터를 두 번 입력을 합니다. 항공기에서 도입된 자동차 기술부터 시작을 해서 내용을 쭉 입력하시면 될 텐데요. 어, 저는 미리 음, 입력된 글을 가지고 와서 복사 붙여넣기를 할게요. 자, 그럼 항공기에서 도입된 자동차 기술이라고 하는 글에서 부터 안전 시스템까지 글이 있고요. 맨 뒤에 안전 시스템에 어, 서 엔터를 두 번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부터 수소차 보급 및 활성화 계획이라고 하는 글을 입력하셔야 되는데 좀 더 뒤에 이야기를 하도록 하죠. 자, 우선 항공기에서 도입된 자동차 기술이라고 하는 곳 앞에 커서를 위치시키고 단축키 컨트롤 에프 십 번 혹은 입력에서 오른쪽에 입력 도우미에 가보면 문자표가 보이죠? 자, 이 문자표를 실행을 하든가 하셔야 되겠죠? 자, 단축키 컨트롤 에프 십 번을 이용하겠습니다. 자, 사용 문자표 탭이 있고요. 유니코드 탭이 있고 한글 에이치엔씨 표가 있습니다. 문자표가 있고요. 완성형 케이스 문자표가 있는데 어, 대체적으로 한글 문자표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문자 영역에 다양한 문자표 영역들이 보이고요. 자, 우리는 정각기호 일반으로 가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조금 보시면, 자, 우리 문제와 같은 문자 바깥에 네모와 안쪽에 네모 상자 하나 보이죠? 얘를 넣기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한 칸 스페이스바 해서 띄우시면 되고요. 자, 전체 블럭을 씌우고 왼쪽 여백에 클릭을 하면 되겠죠? Alt L 키를 눌러서 글자의 크기와 십팔 포인트, 글꼴, 궁서 입력을 하고 빠져나오겠습니다. 자, 항공기에서 도입된 자동차 기술만 블럭 씌우고 다시 Alt L 입력을 하시고 아래쪽에 속성 아래쪽에 가보면 글자색이 보이죠? 글자색은 자, 하얀색으로 바꿉니다. 음영색이 보이죠? 음영색은 빨강색으로 바꾸라고 있죠? 그래서 음영색은 빨강으로 바꿉니다. 혹시 여기에 빨강색이라든지 하얀색이 보이지 않으면 오른쪽에 화살표가 보여요. 그래서 기본, 오피스 등등등의 색깔에서 어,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표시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빨강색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설정합니다. 됐나요? 자, 다시 문제로 한번 돌아가서 자, 안전 관련 기술에서 보면 안전 시스템까지 여섯 줄이 이렇게 있죠. 문단번호 기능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 여섯 줄에 대해서 한꺼번에 블럭을 씌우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문단의 번호 기능을 사용을 할 때, 자, 첫 번째는 숫자 일 번 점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하위 번호는 가, 나 라고 하는 수준으로 나누어주죠. 그래서 일이라고 하는 것이 일 수준, 가, 나가 이 수준이 될 텐데, 일 수준은 자, 이십 포인트 오른쪽으로 정렬했어요. 여기에서 약간 이십 포인트 두 글자 정도 될 거예요. 두 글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준은 삼십 포인트, 여기에 세 글자가 되겠죠. 하나, 둘, 세 글자 정도 이렇게 와서 오른쪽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수준을 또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줄간격이 있네요. 줄간격은 백팔십 퍼센트로 줄간격을 조절을 합니다. 자, 우리 문제를 살펴보면 문제의 풀이는 이 과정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렇죠? 자, 우리 문단 번호에서 자, 내용을 지정을 할 때에는 문단 번호를 지정할 때 이렇게 서식 탭에서 문단 번호 모양 혹은 마우스 오른쪽 블럭을 씌운 후에 문단 번호 모양을 클릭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단축키로는 컨트롤 케이 엔을 이용을 해서 자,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되고요. 이 세 가지 방법 모두 사용을 해도 되고, 우리는 좀 간편한 방법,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문단 번호, 문단 번호 모양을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문단 번호 모양을 사용을 했을 때 이와 같이 블럭을 씌운 후에 문단번호 모양, 문단번호 글머리표가 나오면 지금 첫 번째 일 수준에서는 숫자, 그 다음 두 번째 수준에서는 가가 나왔죠. 그래서 얘를 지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그리고 선택을 하고 난 뒤에 사용자 정의를 클릭을 해서 문단번호 사용자 정의 모양을 나-, 들어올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수준과 두 번째 수준 각각 눌러서 수준 조절을 하시면 되고, 첫 번째 수준에서는 오른쪽으로 이십 포인트, 두 번째 수준에 오른쪽으로 삼십 포인트 지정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이제 정답 파일에 와서 자, 여섯 개의 행을 블럭 씌우겠습니다. 자, 블록에서 마우스 우클릭한 뒤에 가운데쯤 문단 번호 모양 있죠? 얘를 선택하겠습니다. 문단번호 글머리표에서 문단번호 탭에 첫 번째 일 수준은 숫자가, 이 수준은 가라고 하는 가나다가 와야 되겠죠. 이런 모양이 와야, 이 와야 되기 때문에 이 수준 첫 번째 항목을 선택을 하고요. 사용자 정의 설정을 지정해 주셔야 됩니다. 문단번호 사용자 정의 모양에서 첫 번째 수준 일 모양이죠. 그리고 번호 위치에서 너비 조정은 우리가 이십 포인트를 지정을 해 두라고 했고요. 정렬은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이었죠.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글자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한 것을 보일, 보입니다. 자, 두 번째 수준으로 넘어가서 두 번째 수준 설정이죠. 여기 두 번째 수준이 이렇게 나와 있을 텐데 요 위치도 조정을 해 주셔야 되겠죠. 너비 조정을 자, 첫 번째 수준보다 조금 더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삼십 포인트 글자 세 글자 모양으로 정렬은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자, 그리고 설정하고 빠져나옵니다. 미리 보기 먼저 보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겠죠. 이런 모양으로 설정할까요? 설정하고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우리가 문단의 번호 지정이 되었다면 현재는 수준이 똑같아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이렇게 같은 수준으로 일 수준의 모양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서식 탭으로 가보면 서식 탭에 클릭을 한 뒤에 글머리 기호에 대해서 수준 내리고 올리는 부분이 보이죠. 그래서 수준을 내리거나 감소나 하는 부분이 보이는데, 자, 여기에서 우리는 자, 수준을 감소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수준을 이 번, 삼 번, 그리고 오 번, 육 번이 보이죠. 자, 그래서 안전벨트 에이비에스를 내가 수준을 조절을 해야 될 두 개의 영역을 블럭을 씌우겠습니다. 서식 탭에서 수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도 되지만 우리는 마우스 우측 클릭을 사용을 해서 좀 더 간편하게 사용을 해보죠.
아, 죄송합니다. 마우스 우측 클릭이 아니라 서식 탭에서 Select 버튼으로 수준 증가, 수준 감소 영역이 보이죠? 그래서 수준을 감소한다, 감소하는 것은 이렇게 더하기가, 수준을 증가하는 것은 마이너스 왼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조금. 그래서 수준을 감소하겠습니다. 한 단계 하위로. 자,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곳도 마찬가지로 수준을 감소하겠습니다. 됐나요? 자, 어렵지 않죠? 그리고 이 여섯 줄을 어떻게 처리해 달라고 했어요? 줄 간격을 백팔십 퍼센트로 해달라 했습니다. 자, 도구 모음에 가면 도구 상자에 가서 지금 줄 간격이 백육십으로 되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Alt T 해서 살펴보면 문단 모양에서 줄 간격이 백육십 퍼센트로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도 확인되어져 있겠죠. 여기서 문단 모양에서 세팅하셔도 되고 도구 상자에서 세팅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교양 문단 상자, 문단 모양 대화 상자를 열었으니 여기에서 백팔십 퍼센트를 하고 설정하고 나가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 자, 다시 두 번째 엔터에서 수소차, 여기서부터 수소차 보급 및 활성화 계획을 입력하시면 되죠. 자, 수소차 보급 및 활성화 계획 입력을 하고 엔터, 컨트롤 N T 한 뒤에 표를 만들고요. 아까 표에서 줄은 몇 개였죠? 여덟 개, 칸은 다섯 칸이었네요. 만들기 버튼을 클릭을 해서 표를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내용은 자, 이미 만들었던 내용을 저는 붙여 넣도록 할게요. 자, 수소차 앞에 커서를 위치시키고 컨트롤 에프 십 번 문자 표를 가지고 와서 증가기호에서 해당되는 문자를 입력을 한 뒤에 한 칸 띄우겠습니다. 자, 왼쪽 여백에 클릭을 하고 글꼴은 궁서 십팔 포인트를 지정을 하겠습니다. Alt L 해서 자, 글꼴은 궁서, 그리고 글자의 크기는 십팔 포인트, 속성에서 글자를 기울여 주셔야 되겠죠. 기울임, 그리고 설정하고 나오면 다음과 같이 표 제목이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수소차라고 하는 그 세 개의 글자, 활성화라고 하는 세 개의 글자의 강조점을 지정하시면 되는데 Alt L 해서 글자 모양 대화창을 열겠습니다. 기본 탭이 있고 확장 탭이 있는데요. 확장 탭을 선택하세요. 아래쪽에 기타라고 하는 항목이 보이고요. 기타에서 강조점이 있습니다. 강조점이 지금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요. 강조점 없음을 클릭해서 두 번째 강조점이 비어있는 동그라미가 보이는군요. 위쪽에 얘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설정하고요. 활성화도 마찬가지예요. 블럭 씌우고 Alt L에서 똑같은 확장 탭에 가서 강조점을 두 번째 설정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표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여러분들은 나눠준 유인물을 살펴보시면서 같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표의 첫 번째 커서에 마우스 포인트를 위치시키고 에프 오 번 키를 하나, 둘, 세 번을 누르겠습니다. 전체 표 블럭을 지정을 하고요. 자, 우리가 표 문제를 잠시 다시 되돌아가 보면 표는 전체 글꼴을 굴림으로 만들어 달라 했고요. 그리고 표 안에 글자는 십 포인트 전체 가운데 정렬을 해달라 했습니다. 셀의 배경에 대해서 그라데이션 이 가운데 여기가 있죠. 그리고 자, 이 그라데이션 유형은 가운데에서 시작하고 그리고 시작색, 시작색과 끝색은 흰색과 노란색입니다. 그리고 출력 형태와 같이 표 테두리를 지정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자, 전체 표를 블럭을 씌웠다면 Alt L 해서 글자 모양 대화창을 열고요. 글자는 무슨 서체였죠? 굴림이었네요. 자, 글자의 크기는 십 포인트였습니까? 설정합니다. 자, 이 글자에 정렬을 해주셔야 되죠. Alt T 해서 정렬 방식의 가운데 정렬 하셔도 되고, 혹은 Control Shift C 해서 단축키 암기하고 있으면 굉장히 빠르게 진행할 수 있겠죠. 단축키 Control Shift C 하겠습니다. Control Shift C 키를 눌러서 가운데 정렬하겠습니다.
자, 표에서 가로를 우리가 행이라고 하고 세로 방향을 열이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가로 방향에 대해서는, 즉 행 방향에 대해서는 딱히 크게 설정할 내용들은 별로 없어 보이는데 열 방향의 간격을 좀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선 소감 부처라고 하는 것이 보이는데요. 소감 부처가 넓죠. 그래서 이 녀석을 좀 좁히려고 하는데, 자, 열 간격을 조절하기 위해서 컨트롤과 방향키를 조절, 방향키 좌우를 이용을 해서 열 간격을 조절할 수 있는데, 이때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좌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열 전체를, 표 전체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표 사이즈는 이 사이즈를 그냥 그대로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안에 있는 셀의 너비만 조절을 하려고 해요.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Alt 키를 누른 채 방향키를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먼저 추진 일정이라고 하는 블럭, 뭐 한 개만 해도 되는데 다 블럭을 칠게요. Alt 키를 누르세요. Alt 키를 눌러서 방향키 오른쪽을 쭉 누르겠습니다. 적당히 이렇게 방향키 오른쪽 좌우를 이렇게 입력을 해서 적당히 조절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세부 내용이라고 하는 이 영역이 보이시죠? 블럭을 지정한 후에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추진 일정을 입력을 할게요. 자, 그리고 추진 내용이라고 하는 영역이 이렇게 보이죠? 두 번째 열 블럭 씌워서 오른쪽으로 조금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열을 입력을 해서 얘도 적당히 오른쪽으로 살짝 입력을 하면 간격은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다시 에프 오 번 키를 한 번 더 누르면 전체 블럭이 만들어지고요. 자, 표 테두리를 설정을 하기 위해서 단축키 블럭 씌워져 있는 이 상태에서 L키를 누릅니다. L키를 누르면 셀 테두리 배경 대화창이 나타나고요. 바깥쪽의 테두리 중에서 왼쪽과 오른쪽 테두리가 지금 열려 있어요. 선이 없다라는 뜻이죠. 테두리 종류에 가서 선 없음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표의 왼쪽과 표의 오른쪽을 선을 없애버리죠.
설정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L키를 누르고, 자, 맨 위쪽에는 두 줄이고 맨 아래쪽도 지금 두 줄이죠. 그래서 테두리는 두 줄 이중 실선을 선택을 한 뒤에 위쪽에 이중 실선, 아래쪽에 이중 실선, 여기 가운데를 하면은 전체 가운데가 다 이중 실선이 되기 때문에 어, 가운데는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설정합니다. 자, 방향키를 조절을 해서 이렇게 첫 번째 행만 블럭을 씌울까요? 그리고 Alt L 키를 눌러서 첫 번째 행 아래에 뭐예요? 이중실선이죠. 그래서 이중실선을 선택을 하고 아래쪽에 이중실선을 하게 되면 이 블럭 씌운도 여기 아래쪽이죠. 여기죠. 여기를 설정을 합니다. 자, 근데 이것만 할 게 아니라 첫 번째 행은 뭐가 들어갔죠? 그라데이션이 들어갔죠. 그래서 첫 번째 행에 그라데이션을 지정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배경 탭으로 이동을 합니다. 세 번째 채우기에서 그라데이션 선택을 하고 유형이 보입니까? 가운데에서 선택을 하시고요. 시작색은 흰색과 끝색은 노란색이었죠. 흰색과 노란색을 이렇게 지정을 하시고 설정하고 나오면요. 밖으로 한번 나와보시면 이렇게 되나요? 네. 자, 그리고 자, 이제는 핵심 개발 기술 성능 향상 아래에 빈 셀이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블럭을 씌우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단축키 M키를 누르면 셀 합치기 기능을 가집니다. 단축키 M입니다. 셀 합치기 M키 눌러주세요. 성능 향상 빈 셀 블럭 씌워서 M. 자, 이렇게 두 개 블럭 씌워서 M, 세 칸 블럭 씌워서 M키를 누르면 블럭이 다 합쳐지죠. 오른쪽에 산업부 아래 빈 셀과 환경부 아래 빈 셀, 국토부 아래 빈 셀 해서 M키를 누르면 이와 같이 셀이 합쳐집니다. 그러면 표 편집이 간단하게 해결이 되어졌죠. 되셨나요? 자, 아래쪽에 다시 빈줄에 커서를 위치시키고 엔터 한 번 더 눌러주세요. 미래자동차 산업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미래자동차 산업.
자, 이 문제에서는 자, 미래자동차 산업을 어떻게 하라고 했죠? 글꼴은 돋움, 그리고 이십사 포인트 진하게 해달라 했는데요. 왼쪽에 블럭 시오, 왼쪽 빈 옆에 끌 커서를 클릭하면은 미래자동차 산업을 한 줄 블럭 씌울 겁니다. Alt L 입력을 할까요? 글꼴을 돋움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글자의 크기는 이십사 포인트. 자, 아래쪽에 속성에서 진하게 놓치면 안 되죠. 진하게 체크하시고요. 자, 밑에 요 표시가 보이죠? 이렇게 미리 보기가 진하게 표시를 해주셔야 되고요. 장평은 백십 포인트, 백십으로 지금 해주셔야 되겠네요. 백십. 그리고 컨트롤 쉬프트 R 해서 오른쪽 정렬 해주시면 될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이제 남은 곳 하나는 아래쪽에 쪽 번호를 매길 텐데, 쪽 번호의 위치를 한번 보시면 가운데 보통 많이 이제 지정을 하시는데, 여기서는 오른쪽에 이렇게 쪽 번호를 매겨 달라고 했죠. 쪽 번호는 자, 메뉴에 쪽 탭이 보입니다. 쪽 탭에서 쪽 번호 매기기 보입니까? 자, 이 쪽 번호 매기기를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클릭. 자, 쪽 번호의 위치를 한번 볼까요? 위치는 자, 첫 번째에서 지금 가운데가 아니라 오른쪽이죠. 오른쪽 아래 위치에 쪽 번호를 지정을 하면, 자, 여기 지금 보니까 번호가 줄표가 들어가 있는데요. 줄표 해제하겠습니다. 그리고 번호 모양을 한번 볼까요? 가나다라 마바사 라고 하는 한글이 표시되어져 있죠. 번호 모양이 일, 이, 삼이 아니라 아래쪽에 가나다 표현으로 바꾸겠습니다. 넣기 클릭을 할게요. 자, 보니까 어떻게 돼요? 현재 우리가 이거 세 번째 페이지니까 다 라고 표시가 되잖아요. 근데 어, 문제에서 출력 형태는 어떻게 되어져 있죠? 마로 되어 있죠. 즉 쪽번호 매기기를 가나다라 마 다섯 개죠. 이 다섯 번째로 오 번으로 시작을 해달라는 이야기를 하는군요. 그래서 쪽 탭에 가서 다시 세 번으로 시작했습니까? 클릭할까요? 시작 번호를 시작 쪽 번호를 오 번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넣기 하면 마로 바뀝니다.
되셨나요? 자, 오늘 문서 작성 능력 평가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문서 작성 능력 평가에서 문단 번호 기능을 사용을 해서 문단 번호 기능을 입력을 하고 수준 조절을 처리하였고요. 표를 삽입을 한 뒤에 표를 편집하였습니다. 그리고 쪽번호 매기기를 이용해서 페이지에 쪽번호를 활용을 해 보았습니다. 자, 이로써 어, 우리가 아이티큐 한글 워드 프로세서 자격증 시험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진행하는 기본 어, 기능은 모두 익혀보았고요. 세부, 세세하게 여기서 조금씩 달라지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 오프라인 수업이나 다음 온라인 수업을 통해서 조금 조금씩 진행을 하고요. 다음 온라인 수업은 어, 이, 이 기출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하나하나씩 뭐 계속 실습을 해 보는 과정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